안녕하세요. 감성스토리 행복한 도전의 김미경입니다. 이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직업, 그중에 마술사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최근 이 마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마술을 배우려는 연령대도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윤요한 군은요, 원래 19살이고요. 또 최고의 마술사가 되기 위해 마술을 배운 지 1년 남짓 된 초보 마술사입니다. 남들보다 이른 나이에 선택한 직업, 그 멋진 도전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란한 손놀림은 기본, 관객을 사로잡는 카리스마는 필수. 거기에 깜찍발랄한 귀여움까지 이 시대의 팔방미인 신세대 마술사를 만나본다. 서울 관악구에 있는 한 마술협회. 이곳에서 한참 연습 중인 주인공을 찾아왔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기억하시고요.
올해 19살의 윤요한 군. 그런데 저 현란한 손놀림하며 새내기 맞나요?
바뀌었죠? 제가 중학교 때 CA라는 곳에 마술 동아리가 있었는데 그때 그냥 우연치 않게 하기 싫었지만 가위바위보에서 져가지고 밀려서 들어갔는데 그때 호기심에 했는데요. 이게 할수록 점점 빠져들어가지고 마술의 매력이죠.
요한 군의 마술 경력은 1년 남짓. 마술사의 세계에서는 이제 막 걸음을 뗀 새내기 중 새내기다.
나이는 동갑인데요. 고3 동갑인데요.
저보다 이렇게 한참 선배십니다.
선배 대접해줘요?
예, 깍듯이 하고 있죠. <laughs>
뭐 이렇게 동갑 선배가 있어서 좋은 점이 있다면.
그래도 같은 나이니까 제일 마음을 잘 알아주는 친구고요. 볼 때마다 알고 있는 것들 많이 알려줘요.
이게 마술사란 직업이 이렇게 트릭 트릭 하나마다 자기 노하우가 있어요. 요한군은 이렇게 느꼈을지 몰라도 속으로는 안 가르쳐준 거 몇 가지는 이렇게, 예.
새내기 마술사, 팀의 막내 요한 군. 하지만 그 열정만큼은 다른 선배들에게 뒤지지 않는다.
국보급 청년이고요. <laughs> 마술도 열심히 하고 좋은 마술사가 될 것 같아요.
진짜 하루도 마다 않고 매일 오거든요. 참 성실한 친구고 앞으로 잘 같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카드를 이용한 마술. 하지만 손가락이 잘 움직이지 않는데.
손가락을 쫙 펴야지. 그래 관객한테 카드를 다 보여줘야지 이렇게. 너만 보고 접으면 어떡해.
동갑내기 선배의 말에 힘입어 다시 한번 카드 마술에 도전하는 요한군. 하지만 이번에도 마음과는 따로 노는 손가락들. 마침내 카드가 바닥으로 우수수 떨어진다.
야, 너 이따 그 선생님 보실 건데 그렇게 해서 되겠어?
선배 따끔한 한마디.
일단.
평소에는 아무리 친한 선배지만 이럴 때는 기가 죽기 마련.
선생님이 혼내시나요?
네, 선생님 저희 마술 가르칠 때는 되게 이렇게 엄하게 가르치세요. 그래서 저희 제자들은 선생님 앞에서 마술하면은 진짜 선생님 막 이렇게 돼요. <laughs> 걱정됩니다. 어떻게 될지.
저녁 11시가 가까워서야 마술협회를 나오는 요한군.
이게 한두 달 하다 보면 습관이 들여가지고 몸에 배면 괜찮습니다.
늦은 귀가 시간이지만 마술이 있어 힘들지는 않다. 부평의 요한군의 집.
다녀왔습니다. 제가 또 왔어?
자신의 방에 들어서자 급히 뭔가를 꺼내 보여주는데
보시면은 사인집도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렇게 좀 쓰던 카드들이나 이게 좀 잔 도구들이랑 외국의 랜스 버튼이라는 마술사를 제일 좋아해요.
보물 1호 마술 재료도 꺼내 보인다.
한국 스타일은 좀 빠른데 그쪽은 좀 여유롭게 해가지고 그런 스타일을 제가 좋아해가지고요.